삐, 삐비, 삐비. 이곳은 수상한 어딘가. 삐비. 응답하라. 목표 제거 완료했습니다. 그래. 목표 제거 완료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했나? 아이고, 무서워라. 근데 남을 제거하는 게 재밌어? 재밌고 말고. 재밌구나. 나는 폭발이나 태우는 게 재밌는데. 아, 실험체로 만들어버리기 전 조용히 하세요. 너의 내 오늘의 첫 번째 타겟으로 정하기 전에 조용히 하고 있어. 아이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서 놈에 대해서 알아온 건 있나? 놈은 아무래도 지난번 병원에 간 이후로 저희를 꽤 조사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 그럴 거면 그냥 차라리 놈을 직접 제거하는 게 그러려고 했다. 아, 네, 그러세요. 놈을 제거하고 와라. 그게 님 임무다. 네, 알겠습니다. 보스. 그럼 이상. 귀찮은 놈들이군. 총을 쏴서 제거할 수도 없고. 보스가 애지중지하는 일인자들이어서. 으, 뭐야? 여기는 한편 서우는 아니 여긴 우리 집이잖아. 아니 포탈이 열려도 우리 집으로 열린 거야? 어? 티비에 긴급 알림? 뭐지? 삐삐. 뉴스를 당장 틀어봐야겠어. 얍, 얍. 아니 왜 이렇게 재미없네. 어, 시작한다. 지금 나는야후의 서우님이 한 그릴에 있던 구덩이 게임이 갑작스럽게 열려서 실수로 들어가가지고 어, 떨어져 크게 다치는 사건으로 인해 로우시티 게임을 통한 포탈 대부분이 닫혀버렸습니다. 이상입니다. 뭐 뉴스를 이렇게 짧고 간략하게 해. 그보다 나 때문에 지금 게임 여러 개가 닫혀버렸다, 포탈이. 그 말은 즉 완전히 다 닫힌 건 아니라는 거잖아. 일단 버스라도 타자. 어, 잠깐. 버스 어디가? 야, 잠만, 버스 너 어디가? 버스가 없으면 내가 만들면 되지. 여기도 어 여기 있다. 아무튼 간에 대체 뭔 일이지?
일단 저 버스 한번 쫓아가 볼 가치가 있겠어. 뭐야? 왜 멈췄지? 아니야, 자꾸 뚜둑 끊겨. 일단 지난번 번 총리 사건이랑 이게 어떤 관련이 있는지 조사하는 거 잊지 말고. 뭐가 좋으려나? 라라라. 그래, 일단 아, 저기요, 제 차 왜 없애요? 아, 버스지만. 자, 일단 내 차 아무거나 한 대 선에서 타자. 음, 이번엔 마트로 가볼까? 와, 방금 은근 좀 멋있었어가 아니라 분명 내 기억으로는 마트에 게임 포탈이 하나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어... 어디지? 분명 여기 어딘가였어. 그래, 여기 있다. 한번 타보자. 그래, 이쪽 포탈은 잘 작동하는데 왜 하필 펭귄이 되는 포탈인 거야? 그, 일단 귀찮으니까 빠르게 성장하고, 자, 으쌰. 바위 둥지를 지어야지. 랄라랄라. 뻑, 자, 자, 빠르게 다 깨어나. 이쪽 세상에선 펭귄들 같은 새들이 빠르게 자라난다고. 얘들아, 우린 날 수 없어. 대신 달릴 수는 있어. 다들 빨리 와. 얘들아, 얘들아, 어이구. 이 새끼들. 잘 봐렴. 먹이가 보일 때는 빠르게 낚아채서 먹어야 돼. 우리 같은 펭귄들은 쉽고 빠르게 수영을 할 수 있지. 자, 하차, 오, 빠르지? 자, 발로 들기까지. 으쌰, 으쌰. 으, 일단 그냥 가. 냠냠. 일단 이쪽 세계는 꽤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맛있긴 하다. 어? 흰색 토끼 먹어! 어. 아무튼간에 이쪽 세계는 무사한 것 같아. 그렇다면 다른 쪽 세계들이 문제라는 건데. 어, 어, 갑자기 정신이, 어, 어, 여기는 어디지? 어, 뭐지? 뉴스다. 속보입니다. 자, 검은 총이라는, 아니, 검은, 검은 에너지라는 단원이 생겼다고 합니다. 어우, 이름 헷갈리네. 아무튼간에, 네. 이 검은 에너지라는 단어는, 는, 단어는 아직 밝혀진 게 별로 없지만, 사람들을 쏘고 없애버리는 총기 사건의 범인으로는 검은 총이라는 사람이 지목됐습니다. 이 검은 총이라는 사람은 검은 에너지의 단원으로 완벽, 완벽하게 드러났습니다. 검은 총. 검은 총이 자주 하는 게임은 라이벌입니다. 아, 마침 라이벌로 갑자기 납치됐는데. 아무튼 일단 아무랑이나 라이벌을 뜨고 검은 총에 대한 단서를 얻어보자. 자, 라이벌 부활했습니다. 참고로. 음, 검은 총이라는 놈의 단서를 얻을 수 있으려나? 아, 검은 총이라는 놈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을 텐데. 일단 빠르게 이렇게 적 친구 한 명을 일으키고, 아니 쓰러뜨리고, 꼭 최대한 빠르게 어떤 놈인지 알아보는 거야. 자, 여기 있다. 와, 어, 와, 덤비지도 못하고 쓰러지네. 이러면 그냥 그 빠르게 쓰러뜨리자. 오케이. 와, 저 친구 라이 저격은 자신 있나 본데 어디 으이 으이 나는 랜- 랜덤전을 좋아하는 남자다. 응. 오케이 오케이. 랜덤. 아, 아 그냥 쏠걸. 아, 진짜 나 자신 너무 한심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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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 저격은 너무 어렵잖아. 아니, 저격 에바잖아. 야야야야, 친구야, 친구야. 혹시 검은 총이라는 단 놈의 단서를 알고 있니? 검은 총? 음, 글쎄. 최근 들어 로봇시티에 자주 나타난다는 제보는 들었어. 아, 그래, thank you. 오케이. 친, 저 친구의 제보 들은 것만으로도 충분해. 그 전에 크리스마스 상자 하나만 열어보자. 오이, 예티. 음, 로봇시티에 자주 등장한다고? 아니, 그건 좀 아까잖아. 로봇시티에서 방금 납치됐는데. 일단 로봇시티로 한번 가는 게 나으려나? 아니, 그러다가 또 납치를 당하면? 음, 뭐가 좋을까?
뭐가 좋으려나. 일단 훈련을 하면서 고민을 해보자. 어? 그래, 로봇시티로 돌아가자. 자, 어디 로봇시티로 돌아가는 티켓이, 어! 여기 있다. 이거 구매해야. 아, 로봇시티로 돌아오긴 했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하지? 어, 어, 뭐, 하나하나 귀찮게 하네, 정말. 야, 너, 내가 지금까지 한 짓이 장난 같냐? 난 타겟이 너고, 난 널 처리하러 온 거야. 잠만, 사야, 이 목소리는 검은 총? 아, 그래, 검은 총이다. 뭐 어쩔 건데. 이걸 난 쏠 수 있어. 야, 뭐, 뭐? 너 나랑 한판 뜨자. 뭐? 라이벌에서? 야, 안 돼. 이거 채널 주인이 힘들어해. 그런가? 아무튼 간에. 그러면은 이건 어때? 재밌는 내기가 떠올랐는데. 뭐? 너가 확실하게 라이벌을 이기고 와봐. 뭐? 뻥이고 좀 더 재밌는 내기가 뭐 없으려나? 아, 그래. 너 나랑 그냥 지금 한 판 뜨자. 뭐? 이걸로 말이야. 야야, 잠깐만. 총 나한테 안 맞았죠? 아, 까비. 아무튼 그러면 넌 야구 빠따로 나는 총으로 싸우겠다. 덤벼. 뭐? 뭐?